자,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 분입니다. 여섯 시에 나가는 한치배가 있어가지고 빨리 거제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속도 좀 내보겠습니다. 구조라 해수욕장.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 오, 늦지 않게 왔네요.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입니다. 자, 거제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 정도 날라왔고요. 아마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집어등에 불이 들어왔죠. 식사하고 이제 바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빔밥. 자, 지금 시간 여덟 시 오 분 식사를 마치고 여기 새로 준비했던 장비들 달아가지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요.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아, 자, 네 번째, 네 번째 한치 낚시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거제 구조라 항에서 출항한 해신호라고 하는 선사를 이용을 했고요. 제가 세 번째 한치 출조를 갈 때 이 배를 타고 나왔습니다. 저의 부주의로 인해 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그날에 일곱 마리의 한치가 나왔거든요. 한치 소식이 들리오니 조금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새로 산 장비들입니다. 여기 몬스터의 오페라 한치 전용 다단대고요. 자, 요거는 오모리 지크라게 오모리그 스틱, 자, 육구 라이트 됩니다. 그리고 릴, 릴은 제가 이천오백 번에서 사천 번 바꾸길 참 잘했다 싶을 정도로 어, 괜찮아요. 부담이 없어요. 네 번째 저의 한치는 얼마나 반갑게 인사를 해 줄는지. 오, 오, 텅 쳤는데 삼십 미터에서. 오, 이거 뭐지? 치는 게 이게 깔치 같은데. 어, 뭐지? 깔치네, 깔치.
삼십 미터 한번 걸어보고요.
자, 이십오 미터로 갑시다. 이십오. 자, 이십오. 오 분 이제 이십오 미터 거니까 예신경 이십오 미터로 가봅시다.
오케이. 바깥 상계 묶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오케이. 또 오징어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오 분. 어, 오징어 네 마리로 아직까지 한치 마수를 못했습니다. 자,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시간 많으니까 체력 안배 잘 하면서 자, 최대한 잡아보는 걸로. 여기에 반응을 하네. 자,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칠 분입니다. 여덟 시부터 해서 두 시간 반 동안 저는 아직 한치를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오징어 열 마리 잡았는데
자, 삼십 미터 혼자 오케이 나옵니다. 삼십.
지금 저희 지인들 포함해서 총 일곱 분 타고 계신데 어, 꽤 괜찮습니다. 뭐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요. 뭐 웃으면서 재밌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한치 딱 다섯 마리 정도만 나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질. 아, 입질. 오케이. 아, 오징어 열 마리 잡았으면 한치 한 마리 줄만한데 또 오징어입니다. 또 오징어. 지금 이렇게 초창기 같은 시기에 어, 한치가 한 스팟에서 네 마리가 나왔다라는 거는 피딩이었지 않았을까 라는 우스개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아, 그나저나 저도 한치 잡고 싶네요. 한치다!
자, 이십칠에서 계속 올라오니까 이십칠로 고정할게요. 이십칠.
어이, 저도 웃을 수 있습니다. 한치. 야, 이게 지금 피딩이라면 피딩입니다.
왔어. 이십오. 한치다. 자, 한치는 올라올 때 팽이처럼 빙 돌면서 올라오거든요.
자, 이십오에 한치. 이십오.
이십이 미터입니다. 야, 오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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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자네, 요거. 자, 세 번째 한치. 지금은 피딩 중입니다. 우리가 본 시즌의 피딩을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현재 네 번의 출조 중에 올해 이게 피딩이라면 피딩입니다. 와, 제가 볼 때 선장님께서 어떤 일이 리딩을 굉장히 잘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모두가 어, 잘 따라올 수 있게끔. 오케이. 이야, 예민하더만. 이십. 힘을 안 쓰는 게 한치 같습니다.
자, 이십이.
한치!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이야, 이거는 힘을 쓰는 게 오징어 같습니다. <laughs> 그렇지, 오징어가 맞네. 아, 요거는 살라주고. 갈치인가? 어디다 물고 있다. 우와, 힘이.
이야, 오늘 이거 많이 타네. 팁이 훅 일어나는 거 보셨죠? 입질들이 뭐 당기는 게 있고 펴지는 게 있고 이렇게 롤링이랑 맞지 않게 패턴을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조금 전에 입질은 훅 들어 올리는 입질이네요. 갈치가 줄을 쳤는 줄 알았어요. 이야, 삼봉 에기가 확실히 압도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기만으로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초반에는 어, 삼봉 에기가 조금 아무래도 좀 유리할 수 있다는 점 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엄청 재밌습니다, 여러분. 야, 시즌 초반치고 이렇게 재밌어도 되나 할 정도로 재밌네요. 자, 오늘의 목표치 다섯 마리였는데 네 마리를 잡았으니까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겠다. 와, 이, 와, 방금 뭐였노? 조금 힘들어도 이럴 때는 흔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야, 이십이에서 다 폈다 지금. 자, 목표로 했던 다섯 마리. 지금 시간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 자, 피딩은 계속 이어가고 있는.
땡겨면 참치 아이가? 오, 뭐야? 뭐야? 뭔데?
야, 뭐지?
안 올라오네, 안 올라와.
어,
참치 아이가? 오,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와,
뭔데 이거?
예, 감사합니다. 아, 자, 이벤트로 참치 같은 게 물렸나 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오십 분입니다. 로서 네 번째 한치 출조인데, 어, 시간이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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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수록 당연히 수온도 올라갈 것이고, 어, 마리수 부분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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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부지런히 하면 당연히 당연히 어, 결과물로 나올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 어, 제가 어제 장비 영상을 찍었던 것들에 대해서 테스트할 겸 왔는데 확실히 어, 이천오백 번보다는 사천 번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체력적인 부분보다도 누적 피로도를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거가 먼저였는데, 확실히 테스트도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원했던 조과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온 피딩이라면 피딩. 아, 정말로 오늘 재밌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한치! 사실 오늘 제가 정말 큰 기대 없이 왔거든요. 제가 장비 영상을 찍고 겸용 장비에서 전용 장비로 바꾸고 얼마나 스스로 타당한가에 대해서 조금 테스트할 겸, 그리고 지금의 조황은 어느 정도 좋아졌는지 확인할 겸 해서 왔는데 정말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 제가 세 번째도 이 배를 탔지만 이 배가 뭔가 오묘한 게 뭔가가 있네요. 전혀 예상치도 못했는데 뜻밖의 즐거운 피딩이라는 것도 맛을 보고요. 초반치고 이 정도면 현재 제가 한치 여섯 마리와 어, 오징어, 살오징어죠. 살오징어 한 오십 마리 정도를 잡았어요. 아직까지 빈도수가 금어기인 살오징어가 훨씬 더 많지만 그렇다 해서 한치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한치 낚시는 눈치 낚시이기 때문에 조금만 부지런 떨고 조금만 집중하면 어, 조금 더 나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거든요. 자, 라면 한 그릇 먹는 동안에 또 이렇게 한치 두 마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마리로 아, 기대 이상입니다.
자, 자, 한치 왔다 크다 우리 형. 여기 사장님 덕분에 어, 라면도 감사히 잘 먹었고, 자, 오늘 사실 별 큰 기대 없이 왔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치 여덟 마리라는 쾌거를 올렸고요. 아, 좋아 좋아. 제가 여기 오늘 거제 구조라 항에 있는 해신호를 어, 삼 회, 사 회차 이렇게 타고 나왔는데, 이 배가 조금 기존의 한치배들보다 조금 작습니다. 자, 그 조금 좁은 배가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 시간대 퇴근하고 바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자주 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전화가 터진다는 거, 굉장히 짧은 거리를 가기 때문에, 뭐 굉장히 짧은 거리도 아닙니다. 한 시간 이십 분, 삼십 분 요 정도 거리를 나가는데 어, 전화도 터지고요. 쇼컷이라는 게 최고 마음에 듭니다. 아, 여덟 마리 아주 아주 기분 좋습니다. 제가 오늘 어, 새로운 장비로 낚시를 했는데 어, 굉장히 쾌적하게 낚시를 했고요. 제가 오늘 잡았던 애기들을 한번 나열해 가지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따봉입니다 오늘. 음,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오 분입니다. 조사님들께서 다 정리를 하시고 이제 들어가실 텐데 너무 잘 나오네 갑자기. 자, 여기 보면 자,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연속 네 마리 한치를 잡았습니다. 이제 정말로 한 세 번만 던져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야, 애초에 목표가 다섯 마리였는데 열두 마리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감동입니다. 아, 예쁜 그림을 만들어 볼래 했더니 안 나오네요. 자, 오늘 열두 마리를 잡을 수 있게 어, 도와준 친구들입니다. 자, 이렇게 오모리 채비로, 자, 요 친구 격자보라 여섯 마리, 다단채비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여섯 마리, 총 열두 마리.